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생명의 샘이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 안에서 물어봅니다. 오늘 하루 주께서 나의 입술에서는 무엇이 흘러나오게 하실까? 무엇이, 어, 흘러나오기를 원하실까? 사람의 말은 단지 소리가 아니라 생명을 품을 수도 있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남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의인의 입과 악인의 입을 비교하면서 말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잠언은 입술, 말, 혀에 대한 교훈이 풍성한 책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고 하죠. 의인의 입에 생명이 있는 것은 생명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이 바로 의인의 입을 가진 사람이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사람을 살리고 세워주고 위로합니다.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는 힘을 유지합니다. 의인의 입은 이처럼 끝없이 생명을 나눠줍니다. 반대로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고 합니다. 악인의 말은 거짓과 비방, 교만과 공격, 상처, 과거에 대한 들쑤심, 부정적인 얘기, 또 반복적인 얘기, 남을 힘들게 하는 얘기, 남이 원하지 않는데 계속하는 것들, 그런 것들로 사람을 해칩니다. 악인이 머문 독은 살살 스며들어가다가 결국에는 관계를 무너뜨리죠. 공동체를 병들게 합니다. 인터넷에서도 영상을 올리거나 글을 올리면 무조건적으로 공격을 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열등감이나 패배의식, 불안함에 사로잡힌 사람인 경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더라도 부정적이고 독을, 독을 품은 공격적인 말들은 분명히 상처를 줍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어떤 문제가 있어서 어떤 열등감과 죄책감에 이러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냥 독을 품은 말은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어요.
악성 댓글로 연예인이나 사람이 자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만큼 마주하지 않고도 상처를 주는 말들에는 힘이 있고 생명까지도 해치는 겁니다. 받고 싶지 않은 전화를 계속하는 경우, 듣고 싶지 않은 말을 계속하는 경우, 거절하는 경우에도 계속 말할 때 사람을 지치고 사람을 또 지독하게 느끼게 하죠. 그것은 곧 미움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죄로 나아가게 됩니다. 입술은 마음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선한 사람은 선으로, 악한 사람은 악으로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하셨어요. 입은 곧 마음의 거울입니다. 좋은 말이라도 계속해서 반복하면 좋은 말이 되지 않아요. 지겨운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옳은 말은 한 번을 해도 효력이 있어요. 나쁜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싫은 말을 계속 들으면 그것이 가르침이 됩니까? 강한 교훈이 됩니까? 아닙니다. 듣기 싫은 말을 계속 듣기 싫은 말로 되새겨지게 되는 것이고, 반복하면 듣기도 싫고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싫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생명을 살리는 샘물인지 상처를 남기는 독인지 마음의 열매대로 맺어집니다. 말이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스리며 시작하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할 때와 하지 않을 때를 분별하는 지혜도 필요하죠. 한마디의 말이 사람을 다시 일으키고 용기를 주고 지친 이에게 빛이 되기도 합니다. 천냥빚을 갚기도 하고 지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하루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세워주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하루를 힘들게 하는 말이 우리 입에서 나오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하십시오. 오늘 우리의 입술이 생명의 샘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선지자 예레미야는 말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의 입에 말씀을 주셨고 민족을 깨우는 생명의 말을 하게 하셨어요. 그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초대왕인 사울은 시기심으로 다윗을 폄하하고 결국에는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말은 무기가 아니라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좋은 도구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 사람을 일으키고 희망을 주는 도구 말입니다. 사람을 깎아내리고 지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죠.
골로새서 사 장 육 절에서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했습니다. 소금이 좋다고 소금이 맛을 낸다고 많이 뿌리면 짜서 오히려 그 좋은 귀한 소금이 쓸모가 없어져서 버리게 돼요. 소금으로 맛을 낼 수 있는 정도만 해야 됩니다. 왕창 뿌리지 않아요. 그것은 오히려 망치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의 입술이 생명의 샘 되기를 소망합니다. 작은 말에도 예수님의 언어가 담겨있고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나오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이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세우고 우리 자신도 새롭게 하는 생명의 말이 있는 오늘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 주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생명이 흘러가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샘이 되게 하옵소서. 쓸모없는 말, 상처 주는 말, 상대방을 지치게 하는 말이 아니라 은혜의 말, 축복의 말, 위로의 말로 누군가를 살리는 그러한 입술로 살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의 하루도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